자, 오늘은 이제 여자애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여자 많이 꼬이는 남자애들의 이제 성격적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제가 좀 운동하고 와서 머리가 좀 떡졌는데 남자들은 이거 보고 본받고 여자들은 좀 이런 남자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에서는 뭐 잘생기고 뭐 돈 많고 뭐 이딴 얘기 안 할 거예요. 여러분이 이제 뭐 고쳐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다룰 거예요. 자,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일단 여자가 많은 애들을 보면 일단 기집애 같은 성향이 좀 덜해요. 그게 뭐냐면 좀 남자답다고 해야 되나? 뭐 예를 들면 여자들이 되게 꿈꾸는 그 로망 같은 스타일이 뭐 학교 선배, 뭐 최대 오빠 뭐 그런 활동성 있는 남자들을 좋아하지, 막 완전 진짜 얼굴 하얗게 막 비비 떡칠하고 막 진짜 막 멸치처럼 이렇게 돼 있고 그런 남자들보다는 약간 건장한 남자를 좋아한다 해야 되나? 솔직히 길거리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 남자가 나보다 낫나? 아니면 뭐 돈이 많나 잘생겼나? 라고 했는데 딱 보면 뭔가 체격 있고 뭐 허벅지 좀 탄탄하고 좀 건장해 보이죠. 그런 남자랑 좀 이쁜 애들이 좀 다니는 거를 좀 종종 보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남자다우면 뭔가 성격적이고 그런 뭔가 배려심 있고 어느 정도가 맞으면 이게 여자들이 좀 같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권고드릴 거는 좀 운동이나 뭐 취미를 좀 가지세요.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거 이런 거 좀 찾아보지 말고 제 건 보시고요. 좀 운동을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약간 테스토스테론 같은 그런 남성 호르몬 분비도 촉진시키고 뭐 남자들끼리, 그러니까 여자도 만나는 것도 좋은데 이제 남자들끼리 좀 자주 어울리세요. 뭐 형들이나 뭐 누구나 해서. 그래서 여자한테도 뭐 연상적인 느낌이나 아니면 남자다운 느낌이나 그런 남자다운 특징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책임감 있는 것도 그렇고 뭐 방은 이렇게 쓰면 안 되지 뭐 그냥 뭐 깨끗하게 정돈 하나하나 이렇게 칼 같은 그런 스타일의 남자애들이 주로 막 여자애들이 뭐 인기가 많고 뭐 이렇게 숭상 같은 걸 하더라고요. 약간 좀 그런 느낌? 일단 뭐 외모 같은 거 잘생기면 당연 끝나죠. 그러니까 이거 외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. 뭔가 여자들이 또 껌뻑 죽는 애들 보면은 뭔가 그 자기 일 하나에 이렇게 열중하는 그런 열중성이 있어요. 뭔가 그런 여자들이 섹시한 남자, 섹시한 남자 하는 게 뭐냐면 그 자기 일에 집중하는 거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흔하게 뭐 당구를 친다 하면 당구 칠 때 그 집중해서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딱 치고, 뭐 축구하면은 축구할 때 딱 하고, 뭐 운동하면은 뭐 운동할 때 열심히 하고, 뭐 공부하면은 뭐 펜대 오씨 칼이요 칼. <laughs> 펜대 이렇게 딱 잡고 열심히 공부 딱 하고 그런 거 하나에 열중하는 거에 여자들이 섹시하고 또 좋아하는 거지. 뭐 방 안에 누워가지고, 아, 됐다. 방 안에 누워서 진짜 놀라 했는데 어쨌든 이거 맨날 제가 하던 거라 영상에서는 안 하고, 방 안에 누워서 맨날 핸드폰 하고 뭐 이렇게 보고 뭐 팝콘 먹고 막 그러면은 뭐가 좋아하겠어요, 그쵸? 그러니까 뭘 하나 하더라도 그 순간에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. 뭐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고 해야 되나? 뭐 출근 시간 같은 거부터 해서 그냥 뭐 예를 들어 원시시대부터 뭐 남자 여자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어느 정도 본능이 내재되어 있겠죠. 근데 만약에 원시시대로 치면은 남자가 있는데 같이 살아요, 동굴에서. 근데 씨발 막 사냥도 안 해와요. 막 사슴고기 이런 것도 안 잡아오고 그냥 계속 굶는 거예요. 그래서 옛날부터 여자들은 하나에 뭔가 열중하고 그런 뭔가 좀 책임감 있고 그런 사람들을 뭔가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뭐 핸드폰 보고 그런 모습보다는 뭐 썸녀를 만났을 때도 썸녀한테 한마디라도 더 집중해주고 또 나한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거리 같은 그런 거, 이렇게 모든 거 하나를 할 때 한 가지 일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처리해 나가는, 닥친 일부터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면 좀 더 매력적으로 남자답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으로는 일단 여자가 많은 남자들은 뭐 꼭 잘생긴 애들이 아니어도 여자한테 아쉬운 게 없어요. 막 약간 뭐라지, 막 이런 뭔가 그런 여자가 고픈 뭔가 좀 그런 뉘앙스라기보다는 나는 여자가 없어도 너 꼭 너가 아니어도 내 삶에 뭐 꼭 재밌는 부분, 뭔가 행복한 부분이 많아. 뭐 나의 부족한 부분을 꼭 뭐 여자로 메꾸지 않아도 돼 하는 그런 건강한 마인드의 남자. 그리고 뭔가 여자가 잘못했을 때도 어이구 어이구 우리 공주님 괜찮아라가 아니라 뭐 내가 서운한 부분이 있으면 뭐 매몰차고 이렇게 깡단 있게 뭐 너 예를 들어서 약속 시간 3시인데 뭐 저번에도 그랬고 이번에 이렇게 말했는데 이건 너와 나의 그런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뭐 이렇게 말을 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자기 의견을 표현하고 또 상대 의견을 또 수렴하면서 뭔가 아쉬운 게 없어요. 주변에 여소 좀 여소 좀 하고 뭐 계속 막 이렇게 놔두는 애들이 있어요. 계속 여자 만나고 그런 애들 치고 뭐 외롭지 않고 뭐 그런 애들이 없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 연애 잘하고 쭉 가는 애들 보면은 뭔가 이렇게 좀 그게 있어요. 뭔가 자기 일 착실히 해나가고 뭐 5년 이렇게 만난 애들 보면은 예, 강단도 있고 남자답고 좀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보통 이렇게 뭐 기집애 같은 성향 덜하고 뭐 자기 일에 한 가지에 집중하는 뭐 열중적인 그런 집중하는 모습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뭐 아쉬운 게 없고 뭐 그런 뭐라 해야 되지, 매달림이 없다 해야 되나, 그런 특징들이 이제 여자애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여자들이 많이 꼬이는 이제 남자 특징이더라고요. 근데 이외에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봤는데 뭐 굳이 뭐 착하고 뭐 잘생기고 돈 많고 이건 그냥 좀 베이스잖아요, 그쵸? 그래서 요즘 같은 시대에 조금 더 이제 어필을 하려면은 이제 뭐 요즘은 좀 운동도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운동을 하고 있고 좀 남자다움과 그리고 책임감 그리고 책임감하고 그리고 뭔가 뭐라 해야 되지, 자기의 자존감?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으면 뭔가 아쉬운 게 없고 이제 흔들림이 없는 거죠. 누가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흔들리고 뭐 일도 안 하고, 그쵸? 그런 남자한테 뭔가 이렇게 휘둘리겠어요? 뭐 여자든 남자든 똑같겠지만 특히 여자는 남자한테 어떤 점을 바라냐? 뭔가 자기가 이렇게 흔들리고 좀 그럴 때 뭐 어린 애들 특히나 연하를 좋아하잖아요. 그런 애들은 뭔가 이렇게 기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바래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덩치가 좋고 어깨가 넓고 등이 아무리 넓어도 뭐 그런 듬직한 느낌은 줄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듬직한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소양이라고 해야 되나? 기본적인 이런 소양 하나하나를 이렇게 키워 나가셔야지 여자를 많이 만날 수 있고 또 뭐 경험도 많이 쌓고 그럴 수 있어요. 좋은 여자를 만나려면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. 여러분이 어떤 여자 좋아해요? 되게 이야기 잘 들어주고 뭐 여성스럽고 뭐 요리 잘 해주고 뭐 오빠 오빠 하는 그런 사람 좋지. 막 이래가지고 막 진짜 이래가지고 오빠 내가 오늘 닭가슴살 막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보다 여자도 마찬가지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이름이 지연이면 뭐 지연아 이러면서 뭐 잘 오빠같이 챙겨주고 이렇게 남자다운 걸 좋아하지 막 야 지훈이 오네 이러면서 그러면 여자들이 싫어해요. 그래서 각 성별별 특징이 이렇게 딱딱 두드러지게 행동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게 비단 여자들만의 이런 문제가 아니라 남자들끼리 있을 때도 남자답게 행동하는 게 조금 더 애들 사이에서 리더십이 있고 뭐 강단 있고 이렇게 좀 더 끌어올 수 있지. 뭐 하나 먹으러 가자, 뭐 하러 가자라고 하는 애들 보면은 주로 리더인들 보면 그런 애들이 여자가 많거든요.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딱 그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앞서 말했던 내용의 능력들을 뭐 제가 앞으로 뭐 머리든 뭐 옷이든 뭐 대화 스킬이든 뭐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릴 거예요. 뭐 여자분들한테 도움되는 것도 뭐 남자분들한테 도움되는 것도 하나하나 보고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서 그렇게 자기 걸로 체화하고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. 오늘은 이제 여자가 이제 많은 그런 여자들 많이 꼬이는 남자들 성격적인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